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자존감을 높이는 가장 현실적이고 좋은 방법. 요즘 시중에 자존감 높이는 글귀나 책이 많습니다. 하지만 만 권을 읽는다고 자존감이 높아질까요? 아마 절대 그럴 리 없을 겁니다. 이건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한자나 글귀를 외우면서 현실 세상에서는 지피도 못하고 지기도 못하니 매번 위태로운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실 자존감 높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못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아무리 알려드려도 행동하지 않는다면 나 스스로는 변하지 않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 행동으로 옮겨보시죠. 자존감을 높이는 가장 현실적이고 좋은 방법은 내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사람과 관계를 끊어버리는 게 가장 선결돼야 할 핵심 조건입니다. 이런 건 아마도 어느 책에서도 알려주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책을 아무리 봐도 조건을 충족하지 않으니 자존감이 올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실을 책이나 강연에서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유튜브나 TV를 보면 전문가들이 자존감에 대한 강의를 많이 합니다. 이분들 강의를 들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왠지 모든 게 내 잘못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에게 미안했다 사랑한다를 말해야 할 것 같죠. 이런 감정이 보통 짧게는 2에서 3일, 길게 가면 일주일 정도 갑니다. 그리고 또 내 마음이 약해지면 이분들 강의를 다시 듣고 또 반성하고 사랑하고의 느낌을 가지며 또 잊어버리고 다시 듣고를 계속 영원히 반복해야 하죠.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결국 전문가들이 말해주지 않은 비밀은 죽을 때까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분들의 어떤 강의에서도 이런 진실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을 높은 상태로 유지하려면 전문가들의 강연을 죽을 때까지 일주일마다 한 번씩 봐야 하는 것이고, 우리는 시대와 상관없이 나이를 먹어도 계속 인문학의 자기계발서나 감성에 관한 책을 계속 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존감이 낮은 사람도 이 패턴의 반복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자존감을 키울 수 있는 행위를 실제로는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나를 자극시키는 거 말고 자존감을 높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내 자존감을 깎아먹는 이들과 아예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이 제일 베스트입니다. 사실 또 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상대를 그냥 돌멩이나 무생물로 보고 그가 말하는 모든 걸 나의 머리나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단계가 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실 가능한 걸 말씀드리는 것이죠. 주변을 보면 나는 가만히 있는데 비교질과 지적질, 잘난 척을 하는 재수 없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런 이들만 멀리해도 사실 자존감이란 건 책을 읽지 않아도 마음을 다잡지 않아도 그냥 올라갑니다. 결국 내 자존감을 깎아먹고 갉아먹는 건 내 주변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패배주의에 사로잡힌 자존감 떨어지는 사람을 옆에 친구로 두면 내 자존감도 같이 떨어집니다. 왜냐면 감정이라는 게 감기가 전염되는 방식과 동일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내가 긍정적 영향을 받고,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내가 부정적 영향을 받으며, 자존감 높은 사람 옆에 있으면 100% 내 자존감도 따라 올라갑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하는 말이 있죠. 사람은 안 바뀐다. 그런데 언제 바뀌나요? 바로 환경이 바뀌면 바뀝니다. 예를 들어 공부 안 하는 학생이 이번에 30점을 맞았는데 다음에 50점 못 맞으면 선생님이 이렇게 한다고 하면 이 학생은 공부를 할까요, 안 할까요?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결국 환경이 바뀌어야 내가 바뀔 가능성이 큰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자존감을 깎아먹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는 것이죠. 남들은 벤츠 타는데 넌 뭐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굳이 만나지 마세요. 괜히 자존감만 떨어집니다. 누군가 당신을 향해 남들과의 비교와 지적을 하면 태반이 자존감 떨어지며 깊은 자괴감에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이들은 당신의 인맥에서 필히 제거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마음을 담아서 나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는 이들과 헷갈리면 안 됩니다. 지적 비교질과 진심 어린 조언은 완전히 다른 것이니까요. 상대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하는지를 파악하는 건 쉬우니 나를 위한 진심 어린 조언이 아니라면 비교지적질하는 놈에게는 속으로 이렇게 싸대기를 한 대 날리고 그냥 관계를 끊어버리세요. 어차피 저나 여러분이나 죽는 운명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차피 죽을 거 패배주의적 사고를 가진 이들이나 내 자존감을 깎아먹는 사람들과 어울릴 필요 있나요? 그런 사람과는 그냥 관계를 끊어버리는 게 여러분 스스로가 백년도 못 사는 삶을 그나마 불행하지 않게 사는 방법입니다. 사람은 언제 가장 행복한가요? 좋은 기운을 가진 행복한 사람들과 어울릴 때 가장 행복해합니다. 당신에게 그런 기운을 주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그런 한두 사람만 있다면 나머지 관계는 다 정리해도 됩니다. 김구 선생님 말씀 중 이런 말이 있습니다. 상처를 받을 것인지 말 것인지 내가 결정한다. 또 상처를 키울 것인지 말 것인지도 내가 결정한다. 그 사람 행동은 어쩔 수 없지만 반응은 언제나 내 몫이다. 마지막으로 말하지 않은 한 가지 거북한 진실을 말씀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타인의 자존감을 깎아먹으며 상대의 호의를 권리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각자가 생각해 보기로 하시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의 자존감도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